영성 있는 사람의 특징이 있지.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히브리인들을 출애굽해 주셨지. 그런데 모세 따라 나와보니까 3박 4일이면 가나안 땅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앞에 바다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군대가 그 당시 최고 좋은 군대 끌고 히브리인들 죽이겠다고 따라와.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모세 멱살 잡고 우리 이집트에서 뼈 묻는 게 낫지. 광야에서 뼈 묻는 게 낫냐? 그래도 하나님은 바다를 갈랐어. 히브리인들 다 살았어. 그리고 이집트 군대가 다 수몰된 걸 봤어. 그래도 아침 되니까 배가 고픈 거야. 모세한테 밥 달라고 하니 쿠쿠 밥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광야에서 어떻게 밥을 줘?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 만나 내려주잖아. 만나 먹다가 목이 막히니 물 달라고 멱살 잡어. 반석에서 물을 주니 그 물 먹고 또 죄지어. 또 내일 일을 생각하니 걱정되고 하나님이 눈에 안 보여. 그때 히브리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지금의 우리, 나의 모습일 수도 있지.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오늘의 하나님으로 보는 게 믿음의 사람, 영성의 사람인 거야. 나의 하루하루 가운데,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영성 있는 사람이고 이기는 사람이고 세상을 이길 힘이 있는 거지.